IT가 붐이 일었을 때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에요. 그런데 중앙지검장이 그분은 주식을 잘 모릅니다. 이 사람은 내용을 잘 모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다시 이야기할게요. 국민 여러분이 다 압니다. 최은순, 아까 거 보여주세요. 최은순 엄마가 주식을 6만 2천 주를 팝니다. 6만 2천 주가 얼마입니까? 중앙지검장. 최은순 여사가 판 6만 2천 주는 얼마입니까?
그 당시 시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당시 시가로 2억 2천만 원입니다. 다른 주범 위에 염씨, 이 주범과 그 계좌를 전부 다 딱 32초 만에 9만 8만 7천 주를 김건희 여사가 가지고 옵니다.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엄마가 판 거 32초 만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.
그래서
이게 통정매매 아닙니까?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핸드폰도 컴퓨터도 자택도 수색을 안 합니까?
위원님, 저 부분은 수사 결과에 나와 있습니다. 최은순이란 분이.
그러니까